채원이는 별로 안 친했어?
저는 친했어요.
응, 제일
친했어. 네. 뭔가 제일 잘 뭔가 챙겨주셨던 것 같아요.
음, 토미 좋아했어.
네, 제가 뭔가 그때는 한국어를 잘 못했던 것도 있고 좀 말이 없었던 뭔가 사람이었는데 다가가준 언니였어요.
토미 너무 좋아했어. 음.
오, 다 가진 언니. 어머, 어째 강남 출신이더라고. 다 다가와주기도 했고.
다가와준 언니. 내 친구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. 혼자 있을 때 항상 옆에 와줘서 고마워. 맛있는 거 먹을 때도 나한테 나누어주고 이동할 때도 손 잡아주고. <laughs> 채원 언니는 나에게 진짜 친언니 같은 수- 존재예요. 앞으로도 계속 히토미 귀여워요. 응? 귀여워해주세요.